오늘은 방화동에 있는 포차를 갈 거예요. 방화역에 나오면은 포차가 많거든요. 근데 한번 전에 먹어보니까 맛이 좀 괜찮더라고요. 좀 친구들 좀 만날 겸 해서 같이 가보겠습니다. 여기 갈까?
어디에요?
여기 갈까? 어디 갈까?
나는 몰라.
나도 몰라. 봤어.
가자 그럼.
여기 뭐. 안녕하세요.
그럼 저희 세 명이요. 처음처럼이랑 테라 하나 주세요. 아, 졸라 바쁘다 진짜 인생.
오, 죽이는구만.
어허.
왔어?
뭐야?
어.
이거 찍으려고 불렀지 너.
아니야.
왜, 뭔 일 있어?
사장님, 저희 꼼장어랑 두부김치 하나.
아, 오늘 좀 아침부터 좀 빡세갖고 눈 아파가지고.
저거 뭐야?
눈 아프면 술 먹어야지.
저것도 먹을까?
어.
어.
피지? 좋지?
개 좋은데?
방화역은 여긴가?
어, 바로 앞.
우리 그때 갔던 노래방은 어디예요, 그럼?
아니, 역 근처야 다. 한 5분. 어, 오뎅탕도 주시네? 혼자 왔을 땐 없어.
원래 안 줬어?
나 혼자 왔을 땐 없었어.
약간 은은하게 막 이렇게 나는데.
그게 고량주가, 제가 또 고량주 또 잘 알죠.
아, 그래? 응.
장향, 농향 이런 게 있어요.
어. 어.
종류별로.
어. 내가 말한 꽃향 같은 건 무슨 향인데?
그런 고량주는 나는 못 먹어봤어.
뭔가 이렇게 뚱뚱하다, 전이.
응.
나 세수하고 너무 좋아. 진짜로.
부럽다.
어. 주영 하나 얻었네? 아, 날씨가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좋다.
짠!
아.
아, 와주면 좋지. 아, 치킨은 진짜 지겨워. 그래, 드론에 이거 빌려가면 되겠다.
자르면 안 되는지 뭔가 어때?
왜 자르는 거야?
잘하네. 역시 쥐꼬리 자르는. 이제 괜찮니? 너무 힘들었잖아.